뚝배기에 기절 1초 달아줘야 된다, 인정?
<laughs> D?
어, 뒤에다가 그냥 기절 1초 빡 달아버려야지, 씨발.
뭐 찍지?
너 내가 top 가야 되나?
음.
예.
그냥 그거가, 그 소드마스터가.
아, 어서스. 뚝배기 깨짐.
<laughs> 씨.
Top 내가 가요?
치킨.
아니 내가 할게 내가. 님이 아래에서 박살 내시죠. 아니면은 위로 갱 오든가.
뭐야.
어, 뭐야, 씨발.
뭐야.
아!
둘 다 맞췄어.
어, 씨발, 나 알템 눌렀어, 알템 눌렀어, 씨발.
아, 지금이라도 맞다. 지금이라도.
<laughs> 늦었습니다, 씨발.
지금이라도!
어, 얘는 잡을 수 있겠는데? 제가 넘겨줬으니까 가서 고기나 먹고 오십시오. <laughs> 님, 그냥 저 길바, 님, top 가면은,
어? 어?
이건 소리 없대.
아, 도살자 뭐하냐!
지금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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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히히.
어허.
<clears throat>
아, 생각해보니까 길바네?
고기.
아, 이러고 올라올 필요가 또 없겠구나.
<laughs> 님?
저 공격 맛있습니다. 기다려봐.
님, 저거 다 죽여버리죠, 저거, 씨발. 빨리 오십시오. 아무나 그냥 걸리는 거, 그냥.
얘네 캠 먹고 있나?
아니, 아니. 설마. 먹고 있으면 죽은 거지, 뭐. 아니야, 아니야. 님, 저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다 보, 다 보.
어, 특성 사렙인가, 이거? 아, 사렙이구나.
님.
아닌데?
뒤에 놈, 뒤에 놈.
아, 1렙 특이었네, 씨발. 아, 잘못 찍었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이거. 아니! 도살자 존나 약해, 씨발.
뭐야? 두 번 아니에요?
네? 진입한데 한번 썼지. 진입한데 한번 쓰고, 딜러인데 한번 쓰고.
아, 이 새끼들 길바 뒤에 쳐. 어어어어? 이게 뭐야?
우리 공성 먹자, 이거.
네.
아, 얘네 잡으심이라고는 없는 새끼들, 씨발. 다 와버리네.
그거 님이 시간만 봐줘요. 아서스.
아니, 시야 먹을 것도 없어. 그냥 먹으면 돼. 그냥 먹으면 된다니까, 왜. 괜히, 괜히 쫄아서 죽은 거야, 이거는.
1렙에 서리한 말고 냉기 영상 찍으려고 그랬는데, 잘못 찍었다.
뭐야, 1레벨. 아니, 4레벨 그거 갈 거면 1레벨 W로 가고, 1레벨 그거 갔으면 4레벨 공속으로 가야지.
아니, 그러니까 나 잘못 찍었다니까?
왜 잘못 찍은 것이지? 뭐지?
먹고 죽는다. <laughs> 개꿀.
와, 따 씨발 빡세네 얘네들.
새끼들은 저 뭐야 고기만 다 먹으면은 그냥 못 받는 거야.
저 죽었네.
<laughs> 쟤는 끌려가서 도망칠 때 아 씨발하는 말이 나오네.
<laughs>
<laughs> 피지컬.
<laughs> 피지컬 개오지. 막자 이거 막자.
뭐, 막을 수 있나?
가는 중.
내가 이거 때리고 있으면 안 되는구나, 이거 씨발.
아야 뭐야 이거.
방금 멸자가. 아, 고기 파티!
고기 너무 맛있어.
고식으로 벨로그?
170. <laughs>
후식으로 멜로. 아 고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laughs>
개웃기네. Bottom 라인 바꿔 오겠습니다.
음.
라인 닦네.
간식으로 폴스타트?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간식이 아니라 간식이 됩니다.
<laughs>
터지겠는데? 박멸자야?
아이,
박멸가
아, 저 미친 새끼 상승기로 갔네. 씨, 어쩐지 존나 멀리 가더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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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저 집을 가, 씨발.
뿅!
<laughs>
폭풍 축적이야? 그렇네. 고기 몇 개? 이 새끼가 어디, 어?
170개.
너 스킬이 빠졌어.
아
아, 까비.
<laughs>
무슨, 누구야, 씨발.
벨로그 좋은 고기 공격이었네.
위쪽에 캠 먹다가 죽었나 본데?
아, 이렇게 바다에서 길바하는 미친 새끼, 씨발.
정말
<laughs>
정말 행복해. 너무
저 새끼 또 솔큐 아니었어?
이게만 뭔데?
<laughs>
아, 이거 재밌다.
<laughs>
개재밌네.
<laughs> 아니, 길바 만난 도살자 너무 행복한 거 아닙니까?
아, 너무 재밌다, 이거.
이걸 무빙으로 피해?
신드라? 신드라고사? 신드라고사?
근데 지금 뭘 해도 이길 것 같아.
아, 꺼져봐 좀!
윈도우즈 갈 거면 가고. 아유. 어?
뭘 해도 이겨, 씨발.
꺼져봐!
님 저한테 붙어요. 힐 줄 테니까. 왜 튀어?
우리 길바 친구 한 바퀴 돌아보지만 아무 영향이 없어. 걔는 좀 튼튼, 아니, 거기 먹겠다고, 씨발.
자.
오씨. 땡겨가!
아, 안 돼!
야, 너 그건 아니야, 임마.
이거 개심 맞죠?
<laughs> 죽었다.
어.
레이너 살려야 되나 저거?
알아서 살 것 같은데?
아, 이 새끼 똥말이야. <laughs> 레이너.
아, 님 오늘 제가 고기 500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제가.
동네문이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네.
고기 500개 간다고.
그러게.
개새끼.
아이, 피곤해, 씨.
왜 아서스는 왜 이동기가 없는 거죠?
아우스 이동기가 왜 있냐? 넌 가로시에 이동기 줄래?
줄 수 있지.
디스킬로 몰아진 점프 주는 거지, 이제. 도발? 하지만 캐리거에 등장한다면?
잠깐만, 위로 갔는데?
아, 씨발, 뚜벅이, 씨발, 족같아.
아래에서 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캠프를 먹었고, 쟤들이 쳐러 왔는데, 지들이 졌습니다.
뺏겼어, 캠프?
아, 그거 우리 레이너가 피 없어.
뭐야, 이 찐따의 군대 뭐야. 신드라고사를 안 갔어.
아, 저 쉽게를 봤나.
아, 이거 아까 빨려 들어가서 어쩔 수 없이 죽었어.
그거 안 빨려 들어갔으면 신드라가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 그런 걸 따지고 찍냐. 진짜 쉽게이네, 진짜.
궁극기 최대한 늦게 찍는단 말이야.
그렇게 보긴 했는데, 진짜 쉽게이네, 쉽게. 죽었네요. 수고하십시오.
전혀 살았죠?
뭐야. 왜 저걸 쫄고 안 잡는 거지, 얘네? 뭐야, 길방 어떻게 레이너를 잡았어? 뭐야. 뭐야, 씨발.
뭐, 우리가 훨씬 빨리 떨어지는데?
아,
체력이? 뭐지?
레이너가 없잖아. 4대5고, 4대5고. 4대5고, 5고. 4대5 10가능, 10가능.
아, 개느려, 씨발.
누더기 저것도 그랩 노린다. 뭐야, 너. 뭐냐고.
<laughs> 도망을 갈 수가 없어, 씨발. 한 명이 들었어. 나 카준쿤.
뭐야, 이거. 마나가 없네, 씨발. 저거 먹었습니다.
아, 도살장 나오면 길바 좀 써야지.
어머. 하나 바꿔 좋습니다.
야, 꿀벌. 왜 울고 있는 거야?
<laughs>
<laughs>
아, 이거 어떤 정신병자 새끼가 생각하는 거냐, 진짜.
야, 꿀벌.
넓게.
아, 갑자기 개빡치다.
<laughs>
시루트 내지 말라고.
아, 갑자기
너도 이게 좋은 거지?
아, 진짜 정신병자 새끼 저거, 씨.
아니, 미친.
이유 메차쿠차 했다.
아, 씨발.
왜 자꾸 다 이지랄하고. 저건 진짜 못 살 것 같아.
살려줘! 살려줘!
못 살 것 같아.
살려줘!
못 살 것 같아.
님들,
살았어.
뛰었어.
예.
소우로크라니까 그 장점이 하나 생겼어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살았는데, 씨발.
그 항마력이 좀 생기더라고.
<laughs>
악마력 이지랄.
야 꿀벌 봐도 나 그냥 아무 표정 변화 없이 그냥 스크롤 싹 다 내렸어 나. 다 봤어. 표정이 안 변하더라고.
아, 빠르다. 뭐야 이거.
대신 이거 드십시오. <laughs> 대신 맛있는. 아니, 근데 어떤 미친 새끼가 <laughs> 생각했느냐? 그 정도면 머리 이상 있는 거 아니야?
그 메이플에서 먼저 왔대요.
아, 메이플에서 먼저 나온 거요? 역시 또라이들.
네.
아, 방금. 아, 아서스 이걸 살리네? 생명기술 괜찮다. 아.
님들 그 오늘 블리즈컨 했다는데 봤어요?
예, 아니.